자, 이번 시간은 마름모의 뜻과 성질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자. 먼저 마름모의 뜻이 뭐냐? 초등학교 때 다 배웠지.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으면 마름모다 해서 여기 지금 네 변의 길이가 다 같지. 응? 그럼 마름모가 되는 거야. 이 정의는 약속이기 때문에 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 네 변의 길이가 같다라는 거 하나를 가지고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그 성질이 나와 있어. 성질은 뜻에서부터 자연스럽게 따라 나오는 하나의 내용이니까 자연스럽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마름모의 두 개의 대각선은 서로 다른 녀석을 2등분하는데 그냥 2등분한 게 아니라 직각으로 2등분한데 서로 다른 것을. 이게 무슨 얘기냐? 요 대각선은 요 분홍 색깔 대각선을 반띵한다 이런 얘기고, 요 분홍 색깔 대각선은 요 파란 색깔 대각선을 반띵한다 이런 얘기야. 어? 그리고 반드시 90도가 벌어져 있다 이런 얘기지요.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평행사변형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졌다? 대각선 두 개를 그으면 얘하고 얘가 길이가 같고 얘하고 얘가 길이가 같다라고만 했지, 여기가 90도 벌어졌다라는 얘기는 안 했어. 90도가 안 돼. 그런데 여기서는 반드시 90도가 돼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와. 어? 아, 요걸 좀 잘 기억을 하세요. 요게 차이점이야. 평행사변형하고 대각선이 90도이면서 2등분 된다라는 거. 오케이? 자, 그러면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 어? 역시 증명을 한번 해봅시다. 어? 여러분은 증명을 싫어하지만 이거 증명을 한번 해봐야 돼요. 그래야 이해가 잘 되고 암기도 잘 돼. 자, 여기 2번 내용에 마름모의 두 개의 대각선은 서로 수직이다 그랬어. 자, 먼저 있지. 마름모의 뜻이 뭐다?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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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길이가 다 같습니다야. 그러면 평행사변형에서 BC하고 AD가 마주볼 때 길이 같다. AB하고 CD가 마주볼 때 길이가 같다 해서 길이가 서로 마주보는 녀석끼리 길이가 같으면 얘는 뭐의 일종이다? 평행사변형으로 봐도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어? 왜? 아, 마주보는 게 길이가 같으면 평행사변형이라고 배웠잖아. 그 성질에서. 그러니까 마름모도 평행사변형의 일종으로 볼 수 있다라는 얘기야. 이해가 가셔? 그러면 요 대각선이 이 대각선을 반띵하고 있고 또 요 대각선은 얘를 반띵한다라는 게 자동으로 연결이 되는 거지. 왜? 평행사변형의 일종이니까. 그렇지 않냐? 그런데 있지? 1번하고 2번 삼각형을 봐봐. 요 왼쪽 삼각형하고 오른쪽 삼각형에서 어? 요거하고 요거, 그 다음에 요거하고 요게 길이가 다 같지? 그치? 길이가 같아. 그리고 여기는 공통으로 포개져 있어. 그러면 요 두 개의 삼각형은 쎄쎄쎄 합동이지. 세 변의 길이가 다 같으니까. 그러니까 얘하고 얘는 합동이니까 전체 180에서 90, 90 해야 180이 나올 거 아니야. 반띵해가지고. 어? 그래서 90이 되는 거야. 자연스럽게. 이해가니? 다시 한번 얘기하면 평행사변형의 일종이기 때문에 대각선이 반띵이 된다. 이쪽 대각선 또 반띵이 된다. 왜? 평행사변형의 일종이니까. 그리고 얘하고 얘는 정의에 의해서 길이가 같다라니까 세 개의 변이 다 같아. 따라서 쎄쎄쎄 합동이니까 왼쪽 오른쪽은 90도씩 나눠 먹어서 각이 같아야 된다. 라는 얘기야. 그래서 자연스럽게 90도로 2등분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 자, 마지막으로 확인하기 문제 들어가자. 자, 1번. ABCD가 마름모, 어? X와 Y를 구하래. 어? 각도 구하라는 얘기야. 야, 마름모니까 이거 90이지. 방금 얘기했던 대로. 그치? 그리고 여기가 50이면 여기는 40이 되어야 180이 되잖아. 요 오른쪽이. 그러면 얘하고 얘는 합동이니까 요 y는 자동으로 40도가 되겠네. 그렇지 않겠어? 다음에 x는 여기 4면 여기도 4. 오케이? 그 다음에 얘하고 얘가 합동이니까 여기가 5면 y도 5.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정리를 선생님이 해줄 때 증명하는 과정을 잘 이해하시면 쉽게 답이 나옵니다. 자, 마름모에서 x의 값 구하세요. 이런 얘기야. 마름모의 정의가 뭐야? 얘하고 얘가 길이가 다 같은 거지. 그러면 3x 더하기 1과 x 플러스 5가 같습니다 하면 x가 이쪽으로 빼기 x가 되면 2x가 되고 플러스 1이 마이너스 1로 넘어오면 4가 돼. 따라서 x equal 2가 답이야. 오케이?
자, 두 번째 문제. 오른쪽 그림에서 ABCD가 마름모야. 그럼 여기도 13, 전부 다 13이라는 얘기네. 길이가. 그랬을 때 ABCD의 둘레의 길이는 얼마냐 그랬어. 그러면 13cm가 4개가 있습니다. 52가 되겠지요? 52cm. 그 다음에 ABCD의 면적을 구하세요. 이런 얘기야. 면적을 구하세요. 야, 마름모도 평행사변형의 일종이라 그랬던 거 기억나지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면적을 구할 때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잘 생각을 해봐. 자, 먼저 있지. 마름모에서는 여기 90도라고 했던 거 기억나니? 여기 90도. 그러면 여기가 12cm고 여기가 5cm면 밑변이 12, 높이가 5 나누기 2 하면 요 색깔 칠한 삼각형의 면적이 나올 거 아니야. 그런데 요 하나의 면적이 하나, 둘, 셋, 네 개의 면적이 다 같지? 왜? 평행사변형의 일종이니까 아까 같다라고 증명했지. 평행사변형에서. 여러분들 그 앞쪽, 요 바로 앞에 파일 한번 보세요. 증명해놨습니다. 왜 네 개가 같은지. 그래서 4를 곱해. 어? 네 개가 전부 다 면적 같으니까. 그러면 2, 2는 4. 여기다가 2배 하면 5, 2, 10이니까 12에다가 동그라미 하나 붙이면 이게 면적이 되겠네. 오케이? 자, 다음에 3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마름모 ABCD가 있대. 각 ABO, ABO, 여기 색깔 칠한 거에 각을 구하라 그랬어. 자, 얘 합동이니까 여기 30도 되겠지. 끝이야. 자, 그 다음 BCO의 크기를 구하래. BCO. 자, 빨간색으로 여기에 각도를 구하세요야. 그럼 여기 볼래? 여기 90도, 여기 90도. 그럼 여기 몇 도가? 어? 30에다가 뭘 더해야? 60을 더해야 90이 되니까 전체 180이 되지. 그러면 요번에는 얘하고 얘가 합동이야. 어? 이 네 개가 다 합동이야. 그러면 여기가 60도가 되지 않겠어? 그치? 그 다음 4번 문제야. 4번 문제. 다음과 같은 마름모야 또 ABCD에서 XY 값을 구하세요 그랬는데 <clears throat> 야, 여기 7이면 이쪽도 7이니까 7이 14가 나오겠지. 오케이? 그리고 마름모는 여기가 90 되는 거 배웠지. 그러면 90, 65, 여기가 얼마가 되어야 180이 될까 생각을 해봐.
그러면 14가 나오나? 아니지. 몇 도? 25지, 25. 어? 그래야 90이 되니까. 그럼 뭐 y도 25가 되대. 25. 자, 그 다음에 마름모라 그랬으니까 여기가 11이면 여기도 11 돼야지. 어? 네 변의 길이가 다 같으니까. 그리고 마름모에서 자, 잘 봐. 여기가 y면 여기도 y야. 오케이? 그리고 평행사변형의 일종이니까 요렇게 얘하고 얘가 평행하다고 했을 때 짝대기 찌끔의 억각으로서 여기 20도가 되겠지. 그치? 근데 여기 지금 각도를 구하라고 시험 문제가 나왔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보자. 이거는 좀 난이도가 있는 문제야. 그러면 <clears throat> 요걸 이렇게 한번 생각해봐. 마름모의 정의에서 서로 네 변의 길이가 다 같은 게 마름모라 그랬잖아. 그러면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이등변이니까 여기도 20이 돼야겠네. 그치? 아, 20 더하기 20은 40이니까 180이 되려면 요 삼각형에서 y가 얼마가 돼야 되냐? 140이 되어야 되지. 그럼 요 마주보는 녀석도 140이 되어야 된다라는 얘기야. 평행사변형의 일종이니까 마름모도. 오케이? 자, 요거 이등변 삼각형 생각하면 좀 수월하게 풀 수 있었던 문제야. 자, 다음에 5번과 6번. 자, 5번. 역시 마름모 그림에서 XY 구하세요. 그래서 지금 각도를 두 개 구하세요. 이런 얘기인데, 자, 각도가 얼마가 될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어? X 더하기 Y를 구하라 그랬어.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너희들 이거 잘 봐라. 얘하고 얘는 합동이라 그랬지. 여기 90도, 90도. 그러면 두 녀석을 접으면 여기도 y가 되지 않겠어? 아, 그러면 요 빨간 삼각형만 쳐다봐. 한쪽이 90도야. 요거 3개 더해서 180이 돼야 돼. 그러면 x 더하기 y는 얼마? 90이 되어야 요 빨간 게 180이 될 거 아니야. 그치? 그 다음에 6번. 얘도 역시 마름모일 때 틀린 거 찾으래. 틀린 거. 기역번. AC, BD. 야, 얘하고 얘가 반띵이고 얘하고 얘가 반띵이란 얘기. 그 다음에 여기 90도라는 얘기는 배웠어도 대각선 길이가 같습니다라는 얘기는 없었다 이거.
어? 어, 대각선 길이 같다. 이거 아니야. 어, 조심해야 돼. 그 다음에 OA하고 OC, OA하고 OC. 어, 요거는 마름모의 성질 맞아. BOC. 어, 이거 수직 이등분 하니까 여기도 90도야. 그 다음 BAO, BAO. 요각하고 DAO, DAO. 어, 요거 아까 증명했지. 얘하고 얘가 합동이니까 요거 포개지지. 요거 두 개가. 어, 그래서 기역만 틀립니다. 이 기역번 조심하세요. AC하고 BD 대각선 길이 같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얘하고 얘가 반띵된다라고 얘기했던 거, 그거 조심하셔야 돼.